시편 제이십 편. 고난의 날에 주께서 네 말을 들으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보호하시며 성소로부터 네게 도움을 보내시고 시온으로부터 너를 강하게 하시며 네 모든 허물을 기억하시고 네 태우는 희생물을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. 셀라. 그분께서 네 마음의 소원대로 네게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. 우리가 네 구원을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들을 세우리니 주께서 네 모든 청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. 주께서 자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분께서 자신의 거룩한 하늘로부터 자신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말을 들으시리로다. 어떤 자들은 병거를 신뢰하며 어떤 자들은 말을 신뢰하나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리로다. 그들은 낮추어지고 쓰러졌으나 우리는 일어나 똑바로 서 있도다. 주여, 구원하소서. 우리가 부를 때에 왕께서는 우리 말을 들으소서. 아멘.